아드님은 어떻대요?
뭐가?
약.
약이 왜? 뭐 아프대?
아니, 안 아팠다가 먹으면 아파지는 약이요. 요즘에 그 얘기가 다시.
본인이 아니라잖아.
아니라기엔 이상한 게 너무 많대잖아요.
그게 아닙니다. 그건 전혀 아닙니다. 그거는 제가 보증을 합니다. 우리 아들내미가 좋아하는 약은 약 중에 약, 절약입니다.
그거는 또 언제적 개그야. 응? 한 35년은 된 것 같아.
지금 우린 이럴 때가 아닙니다. 정신을 모으고 힘을 모았어. 현 정부의 지지도를 끌어내리는데 총력을 기울여야 할 때이다. 이런 확신을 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누구한테 하는 얘기예요?
언론들.
둘밖에 없는. 들을까?
우리가 같이 정신을 모으고 힘을 모으면은 아마도 듣게 할 수가 있다.
아, 염력으로?
그렇지. 우리 그거 하는 거지.
아, 그럼 좀 모아봅시다.
00000000000000000000000.
나무잡이 조합을
들어라 이것들아. 우리의 주문을 받아라.
분탕질을 쳐다오.
개념을 밥 말아 먹어다오.
싸구려 프레임질.
가뜩 날리다오.
덫을 놓아다오.
시끄럽게 더욱 시끄럽게.
혼란스럽게.
헷갈리게.
그것이 너희들의 임무.
그것이 너희들의 주특기.
설득할 수 없으면 헷갈리게 하라.
헷갈리게 한 후에는 아니면 말고 정신으로 가라.
아니면 말고.
아니면 말고.
정도를 걷지 말고 가십성 보도.
썬데이 서울의 길을 걷도록 하라.
너희들이 잘하는 제목 지저분하게 뽑기.
뭔가 있어 보이게. 뭔가 연루가 된 것처럼.
의도적인 왜곡질.
알맹이도 없이 의심만 가득한 정황. 그거를 물고 늘어져라.
그거를 균형 감각인 척 착각해다오.
너희는 할 수 있을 것이니?
지난 9년 동안 해왔던 것이니.
개가 개벽다귀를 끊을 수 없듯이 너희는 할 수 있을 것이다.
시민들의 머리 꼭대기에 앉을 수 있다는 생각을 버리지 말길.
조종할 수 있다는 생각을 버리지 말길.
좀 더 패기 있게.
우리가 모두 기억하는 패기 있던 폐악질. 그리하여 참여정부 시즌2의 언론들이 되다오.
나무잡이 조합을.
나무잡이 마조합을. 0000000000000000000.
0000000000000000000 통했을까요? 어디 뭐.
아, 지금 그렇게 하고 있대. 지금 개나발 부는 데가 되게 많나 봐요, 여기저기.
아, 역시 우리랑 통하는 데가 있어.
맞지? 하고 있대. 하고 있대, 하고 있대.
말도 잘 듣고 참 이쁘네.
야, 기분 좋습니다.